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자연이래 쌍화차 티비, 아, 쌍화차 대표 김세명입니다. 쌍화차 티비, 예, 김세명입니다. 아, 진짜 임차인 힘듭니다. 힘들어. 아, 이걸 어떻게 합니까? 저희 그 건물주님, 그 재판으로는 원고죠. 아, 원고께서 아, 좀 어떻게 좀 마음을 넓히셔야 되는데 좀 안 되네요. 그, 요 지금 오늘 재판인 지금 재판이 지금 두 개 중입니다. 하나는 그 전주에서 전주지방법원에서 재판 중인데, 그거는 그 건물 철거할 테니까 어, 건물을 명도해 줘라 라는 재판을 작년부터 해오고 있고, 일 차에 제가 승소를 해가지고 그 이 차를 지금 이제 항소하셔가지고 전주법원에서 이제 하는데요. 어, 그래서 신축 재건축 한다고 내보낼 수는 없다. 그리고 임대차 보호법이 돼 있다. 그래서 이제 원고가 이제 패했습니다. 그래서 그 상황에서 그 중간에 어, 불법 건축물이라고 해가지고 관할 그 시청에 그 저희 주방 부분이 이제 불법 건축물이에요. 근데 그 불법 건축물은 제가 한 것도 아니고 건물주가 저한테 세 내주실 때, 재판으로 원고죠. 원고가 저한테 세를 내줘서 저는 거기서 어, 고지받지 못한 상태에서 이제 그 사업을 장사를 했고, 그래서 이천십팔 년도에 재계약일 때 이제 임대료를 올리지 않고 이렇게 상생하자라고 하는 협의서까지 이제 써서 이제 그 뭐죠? 그 도시재생에서 이제 개발해가지고 이제 그 자금이 들어왔어요. 그래서 이제 거기가 이제 그 떠오르는 쌍화차 거리가 이제 떠오르는 쌍화차 거리가 됐죠. 그래서 그때 이천십팔 년도에 좀 그 임차료를 안 올리기로 십칠 년도에 약속을 했는데, 이제 올리셔서 좀 무리하게 올리셔서 제가 그거에 대한 아 이제 반대를 했고, 그래서 그때부터 건물주는 이제 저를 이제 나가라고 이제 한 거죠. 그래서 음, 이야기는 긴데, 그래서 중간에 그 재판을 하고 있는 중간에 예, 저를 이제 저는 어떻게 느끼냐면 그 벌, 불법 건축물을 제삼자가 신고를 했습니다. 근데 그 뒤에가 주방인 거를 알 수 있는 사람은 저희 이제 건물주죠. 그리고 우리 건물주가 그 지금 주방으로 사용하고 있는데 말고도 제가 앞쪽에 좀 달아놓은데 거기도 또 그 시청에 가서 불법 건축물로 신고를 하고, 제 간판도 불법 건축물로 신고를 하고, 또 제가 옆에 건물 산 것도 또 신고를 하고, 그래서 지금 소송에서 지시니까 계속해서 저한테 계속 그 민원을 넣으셔가지고 제가 지금 어 이런 상태로 지금 재판을 중이에요.
예. 그런데 오늘 그 와중에 이제 불법 건축물을 그 시청에서 계고장이 날라왔, 나왔는데 그거를 이유로 저 장사하고 있는 그 제 그 주방을 어, 뜯어버렸어요. 예, 그러셔가지고 그 경찰 형사 사건이 돼서 그것도 지금 그 이제 형사 재판을 받아야 되는지 형사 조정으로 갔고요. 이 부분도 본인은 지방을, 지붕을 다 뚫었으니까 본인은 그 철거를 완벽하게 했는데 지금 어, 저 그러니까 제가 을 피고가 세입자가 아직도 장사를 하고 있고 천정을 임의로 막아놔서 지금 아직도 불법 건축물이다. 그러니까 예, 본인은 철거를 한 걸로 인정하고 어, 을 피고, 어, 피고가 지금 그, 그 건, 불법 건축물 주방 쪽을 다 철거를 해라 라고 하는, 저보고, 저보고, 저보고 철거를 하라고 하는 그런 재판을 청구하셔가지고 이 재판장께서 이건 이유가 없는데 그래도 두 분의 원만한 합의를 위해서 오늘 다시 변론을, 변론을 이렇게 했거든요. 변론 준비를 해주셔서 오늘 좀 어느 그 재판을 떠난, 판결을 떠난 조, 어, 조정 또는 협의를 좀 하시, 해주시려고 많이 노력하셨는데 아, 이루어지지 않았습니다. 그래서 원고가 완강히 어, 시청에서 그거 나온 거니까 본인은 무조건 거기를 피고가 철거를 해야 된다 이렇게 이야기하시는 건 아, 자꾸 괴롭히시는 거죠. 그래서 어, 오늘 뭐 판결은 판결보다는 재판장님께서 두, 두 사람을 그 원고와 피고를 원만하게 좀 조정을 좀 어, 의사를 좀 이렇게, 이렇게 합치시켜 주시려고 노력했는데 어, 되지 않았고요. 그래서 원고가 완강하게 이제 재판장님께서 많이 좀 그 원고한테 좋은 쪽으로 많이 이야기를 했어요. 이렇게 해, 하는 것보단 피고와 원만하게 해서 내보내시는 게 상, 좀 더 좋지 않겠느냐 이런 이야기까지도 하셨는데 음, 잘 안 되더라고요. 네. 그래서 어, 다음 변론보다는 이제 이걸 심리할 이유는 심리할 게 없거든요. 왜냐하면 그 불법 건축물을 원고가 어, 그 불법 건축물을 건축했고 그걸 저한테 임대를 해줬고 저는 사용 권한이 있으니까 원고는 이행 강제금을 내시든 뭐 어떻게 하든 간에 피고가 자진 철거에 대한 것은 이유가 없다 이런 식으로 얘기를 해주셨어요. 그래서 더 이상 뭐 변론할 거 없고 다음 팔월 달에 선고 결정을 하신다고 했습니다. 그래서 제가 아마 승소를 할 거라고 보고 어, 변호사나 뭐 다른 분을 자문을 해도 이건 지금 소송이 되지 않는 어, 기각 또는 각하 정도의 사건인데 에, 재판장께서 그나마 민사 이, 이 서류 심리보다는 그 원고와 피고를 그래도 좀 조정을 좀 해주시려고 정말 노력을 많이 하신 거예요. 이거 서류만 보고도 각하나 기각하셔도 되는데 일 차 변론해서 이야기 들어주시고 다시 이 차 변론해서 들어주셨는데도 불구하고 아, 원고가 워낙 그 뭐 안 되시니까 좀 어렵게 오늘 뭐 얘기 또 잘 안 됐고요. 그래서 어, 재판장님께서는 이제 원고한테 좀 많이 좀 이야기를 하셨고 저한테도 좀 어, 문의도 하시면서 이렇게 많이 이렇게 도와주시려고 노력했습니다. 그러나 아, 오늘 재판은 어, 어쨌든 뭐 다음 뭐 삼 차, 보통은 삼 차 변론까지 하는데 심리를 하는데 뭐 더 이상 심리할 거 없다고 생각하셨는지 아, 선고 별, 공판을 팔월 이십팔일인가 팔월 이십육일인가 하신다고 했습니다. 그래서 어, 변호사님 이야기나 또 재판장님이 재판 그 변론 때 좀 이야기 이야기 해주신 걸로 봐서는 제가 뭐 승소 또는 이게 뭐, 어, 기각될 것 같아요. 네, 뭐 그렇게 선고가 나오지 않을까 이런 생각이 좀 들면서 안타까운 건, 아, 이렇게 하실 이유가 없는데 자꾸, 그러니까, 어, 재판장님이 이야기하는 것도 어떠한 조, 조정을 이렇게 바라는 게 뭐냐 이런 걸 얘기했을 때 무조건 제가 나가는 거를 이렇게, 아, 하니까 그러니까 참, 아, 안타깝습니다. 그래서 그 형사조정은 팔월 달에 이제 그 형사조정위원회인가 거기서 전화가 왔어요. 그래서 칠월 달에 할까요? 그래서 아이 재판이 하고 있으니까 아마 그, 그것도 이제 칠월 말에 칠월 이십이일 날 잡혀 있으니까 그거 끝나고 형사조정 부탁드린다고 해가지고 팔월 말일인가 팔월 중순인가 아직 날짜는 안 잡혔는데 팔월 중에 이제 형사조정위원회에서 또 조정을 이렇게 할 거예요. 그때 또 좀 잘, 이 건물주가 좀, 좀 잘 그 좀, 아, 좀 마음을 푸셔서 좀 해결을 하려고 하는 그런 마음이 있으면 좀 좋겠습니다. 아, 이, 이게 재판을 떠나서 정신적인 피로가 정말 많이 쌓입니다. 그리고 이거 일하다가 또 중간중간 생각해야 되고 또, 아, 또 전주에서 하는 거는 변호사 선임을 해서 그건 또 변호사 비용도 많이 나갔습니다. 예, 그래서 아, 지금 이거 <laughs> 그냥 웃어야죠 뭐. 예, 아, 모든 거 다 받아들이고 그냥 편안하게, 네, 주님의 뜻대로 하늘이 주시는 뜻대로 이렇게 열심히 살아가면 되지 않을까 싶습니다. 그리고 아, 우리 그 원고 건물주의 그 또 어떠한 영혼의 영혼이 편안하시고 마음이 편안하시고 어떠한 편안한 상태가 되셔야 좀 저하고도 좀 이야기가 잘 될 것 같으니까 우리, 예, 원고도 건강하시고, 예, 원고도 좀 마음과, 아, 영혼이 좀 더, 아, 뭐, 아, 또 그렇게 표현하면 그렇지만 더 이게 평안하, 평안해지시기를 저 또한 또 소원도 하고 뭐 그렇습니다. 뭐 저를 위해서도 그렇고 원고가 좀 마음이 좀 어떻게 좀 풀리셔야죠. 뭐 저도 나름대로 노력하려 하겠습니다. 그래서 어떻게, 에, 이렇게 계속해서 원고하고 이렇게 척지면서 싸우면서 대항하면서 이렇게 살아가는 것도 어렵습니다. 좀 빨리 해결됐으면 저도 바라고 그렇습니다. 아, 여기까지 오게 된 어떠한 뭐, 어, 도의적인 책임이라고 하면 저도 좀 잘 원만하게 그 건물주가 요구하는 대로 좀 잘 했어야 되는데 좀 부당하다고 생각해서 그거에 대한 이제 반론을 제기하고 그 다음부터 또 이렇게 접촉하지 않고 뭐 그랬던 것들에 대한 이제 반면 교사 삼아서 앞으로는 어떤 내가 옳고 맞음을 떠나서 원만한 삶을 살아가는 게 좋지 않을까 그런 생각을 합니다. 좀 젊었을 때는 내가 잘못한 게 없으면 왜 내가 합의를 해야 되고 하느냐, 어, 그래서 시시비비를 가려보자라고 하는 마음이 컸지만 실제로 지금 이제 아버지가 됐고, 어, 사십 대가 넘어간, 어, 이 상황에서 보니까 시시비비 옳고 그름이 중요한 것이 아니, 아닌 것 같다. 그것도 중요하지만, 아, 원만한, 아, 삶을 살아가는 것이 정말 현명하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제가 아, 현명하지 못했구나라는 생각과 앞으로는 이런 문제들이 벌어지기 전에 현명하게 해결을 해야겠다. 현명한 삶을 살아가는 것이 좋겠다. 이렇게 오늘 마무리를 합니다. 그래서 오늘도 좀 마음이 안타깝습니다. 아, 우리 건물주 갑, 그러니까, 어, 원고가 좀 마음의 평화를 찾아가실 수 있도록 좀 기도 많이, 또 응원 많이 해주시기를 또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아, 네. <laughs> 참 안타깝습니다. 재판 끝나고 나왔는데, 아, 참 그렇습니다. 어쨌든 이기는 게 이기는 게 아니고요. 예, 그냥, 아, 하늘이 해주시는 대로 그렇게 받아들이도록 하겠습니다. 그 다음에 어, 마지막까지 노력해 주신 우리 그 판사님께, 네, 또 감사드립니다. 그래도 이 건을 그냥 서류 심리로 해서 기각을 때리지 않으시고 또는 서류 심리로만 끝, 끝내지 않고 변론과 이런 이야기를 들으면서 그래도 원만하게 이야기를 들으면서 중간에서 조정자 역할을 좀 해주시려고 했던 그 모습 정말 저는 아, 존경스럽고 아, 감사하고 그렇습니다. 네, 어쨌든 예, 오늘 재판을 마치면서 나오면서 또 마음이 또 별로 좋지는 않습니다. 원고도 또 얼마나 또 힘들겠어요. 저만 힘들겠습니까? 에휴. <laughs> 그냥 웃으면서 오늘을 마지막 같은 하루를 충실히 살아가면서 꽃길 위에 걷는 그런 나날 살 수 있도록 노력하겠습니다. 좋은 일만 가득하세요. 아, 힘드네요. 힘들어. 네.